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기함급 기아의 K nine 되겠습니다. 가장 초창기 모델이죠. 지금 가격 너무 괜찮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세단 고민 중이시라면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K nine 삼 점 삼 프레스티지 스페셜 오백칠십만 원, 십이 년 최초 등록에 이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너무 많지만 가-, 당연히 가격도 너무 저렴합니다. 검정색입니다. 외관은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합니다. 휠, 그리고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계기판 시인성 정말 좋죠. 기어봉, 조수에서 본 모습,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굉장히 넓어요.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굉장히 넓습니다. 공조기 및 계기판, 아니 공조기 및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되겠습니다. 각종 컨트롤러, 후측방 경보, 헤드업 디스플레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까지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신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하나 끝장나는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삼 프레스티지 흰색입니다. 흰색 팔백육십만 원, 십삼 년 최초 등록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 진주색이죠. 귀한 진주색 되겠습니다. 이 차량 뒤 프론트, 아 죄송합니다. 뒤 리어 여기 판금 있습니다. 단순 판금이죠. 휠, 그리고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계기판 시인성 좋죠. 기어봉 굉장히 사용감 적게 느껴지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정말 깔끔하죠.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되겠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도 용도 변경 이력 없지만 뒤에 쿼터 패널 리어 휀다 단순 판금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만 있는 무사고 차량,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흰색, 미색, 진주색 차량 고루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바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이그제큐티브 천팔십만 원, 십삼 년 최초 등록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회색 차량이죠. 외관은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합니다. 운전석, 이 열 후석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후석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후석 커튼, 그리고 후측방 경보, 헤드업 디스플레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석 모니터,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이 열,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휠까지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삼, 삼 점 팔, 삼 점 팔 노블레스 천삼백팔십만 원, 십사 년 최초 등록에 십만 칠천 킬로미터, 회색입니다. 회색 차량, 은색이라고도 하죠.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도 컨디션 좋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 각종 컨트롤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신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